아, 미모와 지성 좋아요. 화장대 앉으면 한 시간 하시더라고. 아, 전 뭐라고 안 그래요. 꾸미는 건 난 별로 나쁘다고 생각 안, 하- 안 하는 사람이라.
여자의 변신은 무죄다.
아, of course.
<laughs>
거기서 좋은 대학을 나와서 그런지 말도 조곤조곤 잘 하고요. 뭐 어머니한테 대하는 거나 친구, 친구들한테 대하는 거나 우리 형제들한테 대하는 거 어, 너무 자연스럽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 우리 와이프가. 너무 고맙게 반갑게.
또 댓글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. 돌싱도 가능한가요?
다, 돌싱 당연히 당연하죠. 저도 돌싱이니까. 저도 총각은 아니에요. 저도 미국에 또 한번 갔다 왔어요.
아내분은 돌싱이세요?
네.
진짜 라오스 신부와 실제 맞선을 했느냐?
네.
그렇게 물어본 질문도 있어요.
맞선 했어요. 제가 좋다고 해서 그분들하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
라오스의 성문화는 어떤 것 같으세요?
동남아 쪽은 그런 쪽은 되게 자유로운 것 같아요. 근데 라오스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
방배 신혼여행 갔을 때 <laughs> 그 해변가에 있던 포차, 어, 그게 갈만하냐?
예, 예. 노정 보자. 예, 진짜 갈만했어요.
예.
아, 의외로 모기도 없더라고요.
홍수 씨는 거기가 마음에 들었었어요?
네. 어, 난 근데 되게 좋았어요. 제가 술을 좋아했으면 진짜 잘 마셨을 것 같아요.
저는 별로였어요.
전 좋았어요.
<laughs> 어.
나쁘지 않았어요.